네, 안녕하세요. 박윤학을 연기한 이기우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저희는 어쨌든 이제 신분 차이가 좀 있었어요. 이제 과거 이야기다 보니까 저는 좀 신분이 조금 있는 집안 사람이고 지체가 있는 사람이고, 네, 또 이제 세현 씨는 그 하늬 씨와 항상 붙어 다니는, 네, 하늬 씨를 모시는 역할이다 보니까 만날 일이 원래는 별로 없는 사회층인 거죠.
예전엔 그랬죠. 네.
근데 이제 우연찮게 만나는 공간에서 조금씩 스칠 때 보여주는 매력들이 있으세요. 굉장히 현명하고 똑똑하고 똑부러지고 당찬 그런 모습들, 그런 거에 제가 그런 신분이나 이런 걸 잊고 마음이 조금씩 열리게 되는 거였고요. 네.
호흡은 좋았다는 말씀이시죠?
호흡 너무 좋았죠.
네, 이제 뭐 신분의 차이를 떠나서.
네. 네.
네.
말씀 많이 하셨지만 지난 여름이 굉장히 더웠잖아요. 굉장히 덥고 비도 많이 오고, 그래서 저희가 야외 촬영이 많은 작품이라서 좀 애로사항이 많이 있었어요. 근데 그런 작품 현장은 대부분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을 때가 많아요. 서로들 예민하기 때문에. 근데 제가 작품했던 여러 작품 중에 가장 화기애애하고 특히 감독님이 저는 짜증내시는 걸 거의 못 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뭐 과장을 해서 똑같은 테이크를 100번을 가도 100번 웃으면서 말씀해 주세요. 그러니까 배우분, 그러니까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.
그게 더 무서운 거 아닌가요?
아니 그게 농담이고 어쨌든 그 현장 분위기를 너무 유하고 재밌게 저희들이 좀 자유롭게 준비해온 연기를 펼칠 수 있게 그런 무대를 싹 깔아주셔가지고, 아, 이렇게 덥고 짜증이 날 법한데 어떻게 스태프들이 이렇게 유기적으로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있지? 되게 새로운 경험을 했고요. 또 개인적으로는 옆에 계신 김상중 선배님을 많이 마주치는 역할은 아닌데 내심 굉장히 많이 기다렸던 역이었어요.
만나고 싶어서.
예, 왜냐하면 그 특유의 부드럽고 되게 자상하신 목소리로 카메라 밖에서는 너무 이렇게 재밌게 해주시거든요.
네.
후배들을 긴장도 잘 풀어주시고. 근데 이제 딱 카메라 앞에서는 엄청난 카리스마가 막 뿜어져 나오는 게 이렇게 막 연기를 하면서도 후배로서 이렇게 관전하는 느낌 있잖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예, 에너지가 도대체 얼만큼 뿜어져 나와서 이게 어디까지 도달할까? 보이지 않는 이 막 아우라를 보게 되고, 그런 기억들이 이번 작품 촬영하면서 저한테는 굉장히 도움도 많이 되고 인상적이었던 순간들이었습니다. 네.
우리 김상중 배우님도 한번 들어볼까요? 특히 뭐 기억.
아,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뭐가 그렇게 재밌었어요?
특유의 이 목소리, 이 톤으로 아재 개그를 정말 많이 해주시거든요. 근데 제가 또 아재 개그를 좋아해서 사실 정말 이렇게 제작 발표에 있는 게 너무 감사한 게, 저 데뷔했을 때 2002년쯤이죠. 그때부터 매번 들었던 말이 기우 너는 커서 사극은 못하겠다. 이거를 감독님들한테 정말 수없이 들었었어요.
왜요?
그래서 저는 제가 이 작품을 하기 전까지도 사극을 못할 줄 알았어요. 근데 제가 작품 제안이 들어왔고 그게 사극이고 심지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감독님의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분들이 나오는 작품이라서 이건 도저히 안 할 이유를 찾을 수가 없었던 거죠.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선배님도 계시지만 데뷔 20년 만에 첫 사극이라서 긴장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긴장도 많이 되고 또 그래서 사극도 많이 찾아보게 되고 예전에는 아, 나는 사극을 못할 것 같아서 사극을 그렇게 깊게 주의 깊게 안 봤는데 아, 내가 당장 이 한복을 입고 역할을 해야 되는 사극이 눈앞에 생기니까 이 사극이라는 거를 보는 관점이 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다양한 사극들을 많이 찾아보게 되고 또 역시나 그러다 보니까 뭐 덥고 비 오고 뭐 하고 해도 그 한복 입는 하루하루가 저한테는 너무 좋은 기억들이었거든요. 지난 여름이. 그래서 이 좋은 작품이 아마 오늘 밤부터는 안방에 계신 시청자분들께 좋은 기억의 드라마로 자리 남았으면 하는 기도를 오늘 아침에도 하고 왔습니다.
아, 네.